숲과 같은 건강한 사람이 되길 바라며 품었던 작은 기적. 무수한 가능성을 꿈꾸며 마침내 틔운 싹은 싱그럽게 빛나는 시절을 지나 더 커진 푸름으로 다른 이를 감싸 안는 나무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온전히 곁을 내주는 커다란 마음이 된 나무는 어느새 다른 나무들과 어울려 추억과 그리움을 간직한 숲이 되었습니다. 국토 면적의 육십삼 퍼센트가 산림인 우리나라. 우리 국토의 일 퍼센트는 묘지가 차지하고 있고, 이는 전국 주택 면적의 절반에 해당합니다. 게다가 매년 여의도 면적의 일 점 이 배가 묘지로 바뀌고 있습니다. 이러한 묘지로 인한 국토 잠식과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대안으로 수목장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 수목과 함께 자연으로 회귀하여 자연 섭리를 실천하는 수목장은 자연 훼손을 최소화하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줄 수 있는 친환경 장묘 제도입니다.
숲은 우리에게 건강한 자연의 미래를 약속합니다. 사람과 자연의 상생을 추구하는 수목장 문화, 수목장 실천 참여로 고인과의 추억을 오래도록 간직하면서 아름다운 국토를 후손에게 물려줍시다.